그래갖고서 못 깼다는 사람도 꽤 있었어 막.
이것도 보면 와,
BJ 중에서.
그러니까.
개더럽네 이거.
근데 야간에 또 나오면 그럴 것 같아. 아, 나 여기 헤드셋이 좀 안 좋아. 소리가 샌다, 또.
그럼 뭐 이제 뭐 420 하나 연마하고 이러면은 405도 그냥 뚫리겠네.
소리가 작아. 아무리 올려도.
안 뚫려요.
안 뚫리냐?
403이에요.
끝까지, 이것도 끝까지.
하루 만에 안 뚫리지 당연히. 넌 너무 어?
게임 소리만 좀
넌 너무 운빨을 기대하고 있어. 말도 안 되는. 하루 만에 안 뚫리지 원래.
하루 만에 원래 뚫리는데?
헤드봇은 존나 커, 원딜.
짜란.
아, 미친, 이거 뭐 하루 종일 멈춰있어.
이렇게 매진이 있는 곳 있어. 맨날 보는 거.
뭔?
아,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아프네.
이거 일자라니까.
피 빠지는 거 봐. 그냥 뒤지라는 소린가?
중갑을 왜 안 박냐고.
중갑이랑 관계없어요, 형 이거. 독인데 그냥 독으로 피 빠지는 건데 이게 중갑이랑 뭔 상관 있음.
물어보고 올라.
설마 그러면은 여기서 맞는 약 먹으라는 건가?
아, 여기 진짜 극혐이래 오늘. 아, 어쩐지 씨발 극혐 같더라. 뭐 피가 뭐 그냥 맞지도 않았는데 그냥 말도 안 되는데.
아, 이거 전에 우리도 300대도 걸리지 않았나?
예, 예, 그때 걸린 거. 그 개족 같은 거 그냥.
그냥 뒤지고 피 채우고 가자. 야, 물약 아깝다.
예, 예, 예.
<laughs> 수리비 같아.
그거.
그건데?
근데 어제 메테오도 진짜 개 족같았는데. 와, 이거 뭐야. 아, 이거구나. 와, 형, 독. 와, 개 진짜 개족 같네. 독에다가 얼음까지 있어.
아다리 오프라인이네. 아, 오몽
400 넘어가면 패턴 두 가지인가 보네.
어, 그런가 봐요. 와,
아직 멀었으니까 괜찮아.
와, 이걸 개 족같아도 이렇게 족같을 수가 없네.
많이 남았네.
너무 심한데? 독의 빈결?
레디하고 가세요. 설정 안 되어 있어?
아, 뭐 아무것도 안 해도 피 빠지는 거 봐.
레디 안 하고 가네. 레디하고 가라 말해.
그냥 카드 깨야지 그냥 버리지.
아, 중갑 박아야 되는데 반지 바꿀 것 같아가지고
실력 좋네.
안 하고 있는데 그냥 할까 바꿀까. 아,
가긴 10,000원으로 줄지 않았나 이제?
가격 3만원이에요.
당, 아, 2단계, 2단계야? 중간?
네, 네. 아, 그게 아니고 2티어 장비부터는 3만원이야. 35,000원. 1티어 장비가 떨어진 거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역전지가 됐어?
아닌데 다, 세 개 다 내렸는데?
아니에요.
내가 준비 다 풀렸다.
그러면 그전에는 5만원 넘었다는 소린데? 2tier가.
내린 게 아니라 내려준다는 거였나? 공지가? 그지?
아니, 아니요. 내렸는데, 그 제가 2tier를 그전에 가격을 몰랐잖아요. 그니까 2tier가 그전에 더 비쌌겠지.
35,000원, 그 정도 아니었나? 원래?
그게 이제 1tier가 35,000원, 원래.
1티어는 2만 원이었어.
원래 제일 처음에 3만원이었어요.
1,
거기서 2만원으로 내렸다가 다시 만원으로 내렸잖아요. 아,
난 2만 원일 때만 박아봐. 모르겠다. 아.
아, 진짜 뒤지는 거 봐. 아, 아, 조랄 갑바 다 깨지네. 오답인데, 이거 레이드는 짤짤이고 던전은 원거리고 이렇게 해야겠다. 답이 없다. 오지게 뒤지네 우리 다.
과연, 음,
형 헬가 깼어요?
아니, 안 깼는데? 아니, 나 레이드 별로 안 하고 그냥 이대로 그냥 아주 천천히 가려고 그냥. 아주 천천히 가다가 신캐 나오면 신캐 하려고 그냥. 섬 나오면 섬 관리사나 하고.
땡.
개헬이구만.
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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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저런 제품 재밌는데.
저거 재밌어.
음.
재밌는 거 중에 제일 먼저 해봤잖아.
달리는데 많이 못 해봤잖아, 근데. 그때는.
맨날 그렇게 먹어봤어.
아, 그래? 그니까. 일단 저 뒷집에도 있다. 너 맨날 가는 집.
아, 오늘 진짜 개헬이구만.
싸우는 거야?
에이.
아, 이제 아까부터 좀 렉 걸리던데. 안녕하세요. 어, 야, 그거 줄까? 개피? 에센스? 됐어. 홍비준 카페. 집부터 뒤로 간다.
우리 집 연병이야.
낙하산 두 개 봤거든?
와, 스케일이 다르네.
근데 집까지 안 보여.
보면서 개피 됐네.
꼬리다, 이거. 땅소리 간 거 아니야?
원래 이 집이 안 생긴 쪽으로
친구 그거 바로 갔나?
아, 오케이. 아, 어, 그쪽에 있어.
또 뒤졌다.
집에도 있다.
이쪽에 집?
어, 쏜다, 여기 돈다. 뭐야. 형수 우리 오른쪽 집 간다.
나나.
위에 말하는
어, 막루집, 막루집.
한 명
오케이.
막루에 있어?
아니, 막루 밑에. 가위에.
그리고
아니, 그 있잖아. 옆에. 어, 옆에. 어, 옆에. 이 방에서
아우 씨. 항해 기운도 못 녹이겠네.
아니, 쪽.
귀찮다.
아이씨, 잠깐만.
끌망, 끌망.
여기, 여기.
아니 끝망울 녹이는 것도 귀찮아.
아니, 팀이니까 있을 수도 있어.
어? 끌망울 생각보다 잘 안 녹아. 끌망울 계속 이동해야지 녹이는 거여서 계속 여기저기 왔다 갔다 시켜야 되는데
집인데? 네.
저는 그래서 항해를 너무 많아서 귀찮을 때는 바크스톰, 인양, 끌망 다 쓰는데.
그렇게 다 쓰는데 귀찮다고 지금 그것도. 어? 일단 배가 느려서 갑갑한 듯.
아씨. 아, 여기 거기구나.
배가
여기 삼주경이구나. 여기 존나 어려운 거구나, 이거. 와, 여기서부터 어떻게 깨냐?
지금 아예 확실해.
야, 누구 한 명 나갔어?
와, 씨발.
어, 이 밑에.
이거 그거다. 아, 이거 40몇 렙 때 그거 아닌가 보스?
어, 걔 그냥 한 방, 한 방 그냥.
그런 패턴인데? 아, 그거네. 반달. 아, 이거 바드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연막 없는 거 아니야?
바드도 바드인데, 무조건 한 방이에요, 이거.
못 고치잖아.
어.
어디 바위?
여기 아까
이거 끝에 가고 바드랑 아니면 다 끝에가 데미지 들라나? 왜 그때 끝에 보였을 때 애들이?
이거 무조건 빨리 녹여야 돼.
잠깐만. 그러면 금방 살릴게.
되게
네 엉덩이 가서? 자신 있어?
아,
좀 누워라.
나 어차피 들어가야 돼가지고.
원 시너지, 투 퓨어 딜러. 과연.
만능약도 아니야? 이거 뭐.
야, 요리 빨라고 해라. 다음 판. 다음 판 안 되면 요리랑 물약 빨자고 그래. <laughs> 도핑하고 한번 해보자 그래.
나 약 다 안 먹었어, 그거. 난 6개 있어.
와, 씨발, 이거
야, 그럼 싸구려 물약 빨면 안 되겠는데? 없냐, 센 거?
오케이.
석화.
보인다. 나무 쪽. 집 쪽 나무.
땅 걸어?
어. 어, 아, 저쪽에도 있는데?
아씨, 한방기. 맞잖아.
나, 뭐야, 여기 있다.
다시 깨야 돼?
우리 원래 처음에 있던데.
야, 이거 진짜 조금 모자랐네.
에.
기용사 안 죽었으면 깼겠네, 그냥.
이거 만약에 4인이 했다? 절대 못 깼음.
보인다.
어디야?
오케이. 잠깐, 지 연막 펴져 있는데 알지?
아씨, 무력화 겨우 들어갔다.
존나 빡치는 게 1일캐 할 때 맨날 9개씩 가도 2개 나오다가 존나 이제 아까 별
빨간 데 갔다. 아니, 나무에도 한 대, 아닌데?
아, 씨, 실패했네.
그닥 필요가 없을 때가 되니까 갑자기 4개씩 맨날 주는 것 같아. 어제도 씨.
하나 기절. 왜?
아, 저쪽에 존나 많은데, 뭐. 오케이, 오케이.
니네랑 나랑 완전 다른 데서 싸우고 있네.
제발. 와, 씨발, 개헬이네.
기공사 물약 없나?
저 저기 저기야.
와.